이렇게 항상 이제 김장할 때쯤 되고 김장을 하고 나면 마늘이 알맹이가 어디로 사라져 버리는 것들이 많아요. 그리고 벌레 먹는 것처럼 이렇고 이렇거든요. 이거를 오늘은 저는 얘를 그냥 김장할 거 남겨놓고 묻어줄 거예요. 따가지고 이게 이제 또 김장하고 나서 설 때쯤 되면 알맹이가 하나도 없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다 날라가 버리고 없잖아요. 이거 눈으로 직접 보고 샀는 건데도 이래요. 이거 봐요. 이런 거 먹기도 그렇고 안 먹기도 그렇고 색깔이 이러니까 세 개. 얘는 거의 다 날라가고 벌써 싹 나고 싹이 나면 맛이 없거든요. 이런 애들은 싹이 안 날 것 같아요. 그냥 제가 화분을 만들어 갖고 심었거든요. 근데 이게 모양도 이쁠 것 같고 그래서 얘를 선택을 했어요. 다이닝에서 오천 원 줬어요, 얘를. 이렇게 얘를 처음부터 이렇게 관상용으로 키울 생각은 아니었는데 어, 너무 이뻐요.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어, 얘를 저는 그냥 식용으로만 키우려고 했거든요. 이거 이제 다 알맹이가 도망갈라 해서. 근데 너무 이뻐요. 얘를 어머 관상용도 되겠는데요. 일단 여기다가 제가 흙을 부어줄게요. 저는 얘가 폐흙이에요. 분갈이 할 때 모아놓은 흙인데 얘를 일단 밑에다 깔고, 밑에다 까는 게 아니고 계속 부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하고 빠지네요. 그래도 이거는 끼우면 돼요. 이게 유박 거름이라고 나온 건데 얘 좀 이렇게 흩어줄게요. 마늘은 거름을 많이 요하거든요. 여기에다 다시 유박 거름 한 점 섞어주고 흙 부어주고. 제가 너무 성의 없이 하나요? 근데 그리 해요. 농사는 뭐 이렇게 지쳐 뭐. 또 유박 거름 하나 쏟아주고 또 흙 부어주고.
이게, 이게 아마 비 맞고 이러면 내려갈 거예요. 여기다 얘 심어줄래요. 꽂아놔 볼게요. 어, 예뻐요. 어, 멀리서. 어, 이렇게. 어, 예쁘죠? 이게 관상으로 심은 게 아닌데 갑자기 심다 보니까 관상이 됐어요. 얘를 이렇게 밀어 넣어줘야 돼요. 이렇게 얘를 이렇게 밀어 넣어줄 거예요. 어디야? 이렇게 쏙 넣어줄 거예요. 그래야 얘들이 뿌리를 그걸 속에서 뿌리를 내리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쏙 넣어줄 거예요. 쏙쏙 쏙 쏙 쏙. 그러면 순은 일이 올라오겠죠. 그래야 이게 벌마늘이 안 되거든요. 저는 얘를 새싹 뜯어먹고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됐잖아요. 마늘은 덮어줘야 돼요. 아마 마늘 촉은 그래도 요 구멍으로 올라올 거예요. 요 구멍에서 마늘 촉은 올라올 거예요. 이렇게 다 집어넣어 줬어요. 음. 이렇게 묻어줘야 돼요. 한 구멍 띄우고 한 구멍 이렇게 넣었어요. 넣고 띄우고 넣고 넣고 하면은 보기는 좋은데 나중에 뜯어 먹을 때 너무 촘촘해 가지고 얘네들이 너무 웃자라거든요. 그래서 한 접 더 되겠는데요. 나중에 캐면은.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넣은 마늘, 풋마늘을 이렇게 심어봤답니다. 제가 얘들 소, 소 올라오면은 며칠 만에 올라오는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심은 지 두 달 보름 된 모습인데 어, 요즘에 비가 나가지고 좀 건조하기도 하고 거름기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구멍 뚫고 하나 했는데 얘가 옆으로 나와갖고 올라갈 줄 알았더니 바로 올라가고 딱 붙어버리네요. 얘를 거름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군형으로 가운데다가 호스를 묻어놨거든요. 이 군형으로 거름을 좀 해주고 물도 좀 줘야 될 것 같네요.